안녕하세요. 가성비 중고차 추천해주는 중고차 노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저 뉴 럭셔리 차량입니다. 대부분 그랜저 TG 차량으로 알고 계신 차량에서 부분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차량입니다. 부분적인 디자인 업그레이드와 변속기 개선, 그리고 승차감과 주행 질감을 향상시킨 것이 대표적인 개선점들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로 구매하신 분이 쭉 타셨던 1인 신조 차량이며 주행거리 9만 킬로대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 옵션부터 하체와 주행 테스트 그리고 성능 기록부, 총구매 비용까지 순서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차량 내부 소개, 차량 앞좌석과 뒷좌석 그리고 트렁크까지 전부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좌석에 코일 매트가 설치되어 있어 전차주분의 깔끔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좌석에 JBL 사운드 추가 옵션이 들어가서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전동접이식 미러가 있고 전좌석 오토 윈도우 작동합니다. 운전석은 전동 시트가 있어서 편리하게 시트 포지션 조절 가능합니다. 핸들도 큰 손상 없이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주행거리는 91,000km대 주행한 쌩쌩한 차량입니다. 차량 키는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핸드폰 거치대도 설치되어 있고 그 밑으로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오디오 장치 보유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열선 시트 설치되어 있으며 깔끔한 기어봉 보실 수 있습니다. 하이패스 기계와 블랙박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원한 개방감을 가지고 있는 선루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차량 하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양쪽 등속 조인트 터짐과 부식 없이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차주분이 꾸준히 관리해주신 덕분에 오일 누유와 냉각수 누수 전혀 없는 깔끔한 하체 상태입니다. 하체 잡소리를 유발하는 부분들도 전부 문제없고 하체 잡소리 없는 좋은 컨디션입니다. 다음으로 주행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처음 악셀을 밟아보고 느낀 점은 역시 V6 6기통이다 였습니다. 6기통 엔진의 파워와 6단 자동 변속기의 부드러운 미션 체결감의 조화로 컴포트한 주행 질감을 보여줍니다. 가속과 감속 전부 문제없이 잘 되고 있으며 브레이크 시에도 밀림이나 잡소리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큰 특이사항 없고 컨디션 좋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차량 성능 기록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랜저 차량 한 분이 쭉 운행하셨던 1인 신조 차량이므로 용도 이력 없으며 특수 이력과 튜닝 이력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다음으로 사고 이력 보시면 운전석 앞 휀다, 단순 교환 한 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프레임에는 영향 없고 외판만 교환한 차량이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차량 세부 상태도 살펴보면 전부 특이사항 없이 양호한 상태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구매를 위한 총 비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중고차 구매 시에는 차량 금액과 매도비, 성능보험료, 그리고 취등록세가 있습니다. 이것 이외에는 추가 비용 없고 보험 가입만 하면 차량 출고 가능합니다. 제휴 보험사를 통해 모든 보험사 비교 견적이 가능하고 할부를 희망하시는 분은 제휴캐피탈을 통해 최저금리 연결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